평범한 시민으로서 일본 만행에 대해서 우리 같이 각성하고 일본 제품 사지 말고 일본 맥주 먹지 말고 일본 여행 가지 말고 우리가 1919년에는 이기지 못했지만 2000
부천 시민 여러분, 아베는 일본 재무장의 길을 가는데 우리 한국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국력이 커지자 일본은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 목소리로 뭉쳐서 내야 합니다. 우리는 일치되게 행동을 보여야 합니다. 이 역사전쟁, 경제전쟁에서 반드시 이깁시다. 아베의 경제침략, 역사왜곡 강력히 규탄한다. 국제평화 위협하는 아베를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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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탄한다.